I think there is somebody in my house.
Don't go looking into other people's houses. You won't like what you see.
안녕하세요, 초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조 라이트 감독의 신작, 영화 우먼 인 윈도우입니다. 공개된 영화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뉴욕시에 살고 있는 주인공 안나 폭스는 과거 교통사고로 생긴 광장 공포증으로 인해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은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만나는 외부 사람은 정신과 의사와 물리치료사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길 건너 아파트에 제인 러셀 부부가 이사를 오게 되고 안나는 자신의 집을 방문한 제인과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지게 됩니다.
Her name is Jane Russell.
Do you want to go outside?
You know, I have a shrink of my own.
하지만 얼마 뒤 목욕을 하던 안나는 제인 집에서 싸우는 소리를 듣고 창밖을 내다보다 제인이 살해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에 안나는 구일일에 신고하지만 경찰은 제인 집엔 아무 일 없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제인을 데려오는데요. 그녀는 안나가 봤던 제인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고 경찰은 그녀가 본 것은 모두 약으로 인한 환상이라 말합니다.
You have never met my wife.
We spent the evening together.
I'm Jane Russell.
이처럼 이 영화 우먼 인 윈도우는 광장 공포증에 시달리던 주인공 안나가 살인 현장을 목격하게 되고 이에 사건의 진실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스릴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팔 년 발간된 에이제이 핀의 베스트셀러를 영화화한 작품으로 주인공 안나가 우연히 옆집 살해 현장을 목격하게 된다는 설정은 영화 목격자가 떠오르는 영화입니다. 이와 함께 광장 공포증인 주인공이 살인사건에 연루된다는 설정은 알코올 중독자인 주인공 레이첼이 통근열차에서 지켜보던 부부의 살인사건에 연루되게 된 영화 걸 온 더 트레인을 떠올리게 하는 영화입니다. 영화의 연출은 어톤먼트, 다키스트 아워로 유명한 조 라이트 감독이 맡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조 라이트 감독의 첫 번째 스릴러 영화이기도 합니다.
Come back to me. Mm.
또한 주인공 안나 역에는 녹터널 애니멀스와 컨택트로 유명한 에이미 아담스가 맡고 있고 제인의 남편 알리스터 역에는 레온과 다키스트 아워로 유명한 게리 올드만이 맡고 있습니다.
Answers as soon as possible.
What do they want? Where are they from?
여기에 미스터리한 옆집 여인 제인 역에는 스틸 앨리스로 유명한 줄리언 무어와 영화 브루클린으로 가는 마지막 비상구로 유명한 제니퍼 제이슨 리가 함께 맡고 있습니다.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신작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